안녕하세요. 바디웍트레이닝협회 강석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디웍 스트레치의 케이스 스터디에서 사용되고 있는 용어들에 대한 설명입니다. 각 관절별로 움직임에 대한 용어는 신용어와 구용어, 원어로 혼용되어 사용되기 때문에 세 가지 모두 암기하고 있으면 어떠한 교육을 듣더라도 내용을 이해하기 쉽게 됩니다. 바디웍 케이스 스터디에서는 신용어, 구용어, 원어를 가능하면 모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암기를 하셔야 내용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니 암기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관절의 움직임에 대한 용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관절에서는 어깨뼈의 움직임을 6가지 동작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깨뼈를 내리는 동작에서 내림, 하강, depression이라고 하며 어깨뼈를 올리는 동작에서 올림, 상승, elevation이라고 합니다. 어깨뼈를 앞으로 내미는 동작에서 내밈, 전인, protraction이라고 하며 어깨뼈를 뒤로 당기는 동작에서 들임, 후임, retraction이라고 합니다. 어깨뼈는 팔을 들어 올리거나 내리는 동작에서 함께 회전하게 되는데 위쪽으로 돌리는 동작을 위쪽 돌림, 상방 회전, upward rotation, 아래쪽으로 돌리는 동작을 아래쪽 돌림, 하방 회전, downward rotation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어깨뼈와 함께 위팔뼈의 움직임이 발생하는데 팔뼈를 앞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에서 굽힘, 굴곡, flexion이라고 하며 반대로 팔을 뒤로 당기는 동작에서 폄, 신전, extension이라고 합니다. 위팔뼈는 옆으로 팔을 들어 올리는 벌림, 외전, abduction과 들어 올린 팔을 몸쪽으로 당기는 모음, 내전, adduction이 있습니다. 위팔뼈를 몸쪽으로 돌리는 안쪽 돌림, 내회전, internal rotation과 몸 바깥으로 돌리는 가쪽 돌림, 외회전, external rotation이 있습니다. 위팔뼈의 모든 움직임의 집합체로 어깨 관절을 기준으로 손을 원을 그리듯이 돌리는 동작으로 원뿔 모양을 만드는 휘돌림, 회선, circumduction이라고 하는 동작까지 위팔뼈의 움직임과 어깨뼈의 움직임을 통해 어깨 관절의 움직임이 생기게 됩니다. 팔꿉 관절에서는 아래팔을 접어 올리는 굽힘, 굴곡, flexion과 아래팔을 펴는 동작인 폄, 신전, extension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팔을 돌리는 동작으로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돌리는 뒤침, 회외, supination과 손바닥을 아래로 향하게 돌리는 엎침, 회내, pronation이 있습니다. 손목에서는 손바닥 방향으로 굽히는 동작인 손바닥 굽힘, 저측 굴곡, plantar flexion과 손등 방향으로 굽히는 동작인 손등 굽힘, 배측 굴곡, dorsiflexion이 있습니다. 그리고 손목은 노뼈 방향으로 굽히는 노쪽 치우침, 요측 편위, radial deviation과 자뼈 방향으로 굽히는 자쪽 치우침, 척측 편위, ulnar deviation이 있습니다. 척추의 움직임에서는 몸통을 앞으로 굽히는 동작인 굽힘, 굴곡, flexion과 몸통을 뒤로 젖히는 동작인 폄, 신전, extension이 있습니다. 그리고 몸을 돌리는 동작으로 돌림, 회전, 로테이션이라고 하고 몸통을 옆으로 기울이는 동작으로 가쪽 굽힘, 외측 굴곡, lateral flexion이라고 합니다. 엉덩관절에서는 골반에 대한 넙다리뼈의 움직임으로 넙다리뼈를 앞쪽으로 들어올리는 동작으로 굽힘, 굴곡, flexion이라고 하고 넙다리뼈를 뒤로 당기는 동작을 폄, 신전, extension이라고 합니다. 어깨 관절과 마찬가지로 넙다리뼈를 몸 바깥으로 벌리는 동작을 벌림, 외전, abduction이라고 하고 넙다리뼈를 몸 안쪽으로 모으는 동작을 모음, 내전, adduction이라고 합니다. 넙다리뼈를 돌리는 동작으로 안쪽 돌림, 내회전, internal rotation과 바깥쪽으로 돌리는 동작인 가쪽 돌림, 외회전, external rotation이 있습니다. 무릎 관절에서는 접었다 폈다 하는 동작으로 되어 있어 무릎을 접는 동작을 굽힘, 굴곡, flexion이라고 하고 펴는 동작을 폄, 신전, extension이라고 합니다. 발목 관절에서는 발바닥 쪽으로 굽히는 동작을 발바닥 굽힘, 저측 굴곡, plantar flexion, 발등 쪽으로 굽히는 동작을 발등 굽힘, 배측 굴곡, dorsiflexion이라고 합니다. 발목에서 발이 몸의 안쪽으로 기울어지는 동작을 안쪽 번짐, 내번, inversion이라고 하고 발이 몸 바깥으로 기울어지는 동작을 가쪽 번짐, 외번, eversion이라고 합니다. ROM 평가 중 가장 많이 사용되는 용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OM은 Range of Motion의 약자로 관절 가동 범위라고 합니다. 평가에서 관절 가동 범위가 감소되었을 때 제한된 관절 가동 범위를 LOM이라고 하고 Limit of Motion의 약자입니다. 스스로 관절을 움직여 만들어낸 가동 범위를 AROM이라고 해서 앞쪽에 active가 붙어서 능동적 가동 범위라고 불립니다. 검사자나 장비 등 외부의 힘을 이용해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가동 범위인 PROM은 passive라는 수동적이라는 단어가 붙게 됩니다. 또한 움직임의 반대 방향의 저항을 이겨내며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가동 범위를 ROM이라고 하며 resistance, 저항이라는 단어가 붙게 됩니다. 관절 가동 범위는 goniometer라는 각도기를 이용하여 측정하게 되고 운동 범위가 감소하고 근육의 기능이 감소했을 때 저운동성, hypomobility라고 하며 정상 움직임 범위보다 커진 상태를 과운동성, hypermobility라고 합니다. MMT 평가 중 가장 많이 사용되는 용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MT는 Manual Muscle Testing의 약자로 도수 근력 검사입니다. 평가에서 정상적인 부위를 건측이라고 표현하며 Involve라고 합니다. 문제를 가진 부위를 환측이라고 표현하며 involve라고 표현합니다. MMT 평가에서 근육이 약해지게 되면 근 수축 능력이 감소되었다고 판단하게 되는데, 이때 근육의 크기가 감소되면 근위축, weakness, atrophy, hypertrophy라고 부르게 됩니다. 반대로 근육의 크기가 증가하면 근육의 비대로 hypertrophy라고 합니다. MMT에서 확인해 봐야 하는 작용이며 재활이나 교정운동 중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특정 근육의 움직임에서 통증이나 습관, 약화에 의한 보상작용이 생기게 되는데 compensation이라고 하며 이를 판단하는 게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게 됩니다. 우리 몸은 신체 일부가 더 강하게 사용되는 부위가 있으며 예를 들어 오른손잡이와 같은 신체의 일부가 우위를 차지하는 부위나 움직임을 우성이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이는 우성이나 보상작용, 통증, 생활습관에 의해 우리 몸은 비대칭이라고 하는 asymmetry를 이루게 됩니다. 도수 근력 검사를 통해 얻어진 정보를 바탕으로 약화된 근력을 강화시키기 위한 근육 활성화, muscle activation 시키고 우성이나 보상작용이 생기게 만드는 근육들을 억제, muscle inhibition을 하여 정상 정렬에서 움직임을 재인지시키게 됩니다. 촉진은 근육이나 건, 뼈, 인대, 막을 손으로 만져 통증이나 이상 유무를 파악하는 방법입니다. 촉지를 통해 근육의 질감을 확인하게 되고 이 질감을 확인하여 통증 유발점, trigger point를 확인하게 됩니다. 통증 유발점에서 유래한 연관통, referred pain, 신경의 눌림으로 말초에 뻗어져 나가는 방사통, radiating pain인지 구분해야 합니다. 이러한 통증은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움직임이 근육의 과부하, muscle overload에 의해 발생됩니다. 과부하는 몸에 스트레스를 입히고 손상을 야기하게 됩니다. 손상을 보완하기 위한 몸은 비틀어지게 되고 부정확한 자세를 갖게 됩니다. 체형평가는 앞모습과 좌우 옆모습, 뒷모습을 촬영하여 목의 기울기, 어깨의 앞뒤 높낮이를 파악하고 골반의 회전과 무릎의 정렬, 발의 모양을 평가하여 비틀어진 몸에 축적된 스트레스를 파악하고 이학적 검사를 통해 얻어진 진단과 영향을 주는지 확인하기 위한 평가 방법입니다. 목부터 확인해보면 양쪽 귀의 높이나 목의 기울기를 확인하고 거북목처럼 턱이 앞으로 내밈 자세를 취하고 있는지 당겨져서 일자목인지 확인해 봅니다. 어깨 관절은 승모근의 높이를 파악하여 견갑골이 올라가 있는지 구분 등으로 견갑골이 앞쪽으로 내밈 자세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 봅니다. 팔은 어깨에 영향을 받아 회전되어 있는지 또는 벌어져 있는지 변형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골반은 앞뒤 기울기와 정렬을 확인하고 안쪽과 바깥쪽으로 벌어져 있는지 좌우가 같은지 확인해 봅니다.
무릎 관절은 관절이 완전히 펴져 있는지 굽혀져 있는지 안쪽으로 회전되어 있는지 바깥으로 회전되어 있는지를 확인해 봅니다. 이러한 자세 평가를 통해 정상적인 자세와 구분하여 불균형을 이루고 있는 부위가 몸 전체의 균형을 확인하고 문제가 되는 근육이 이전 검사들과 연관성이 있는지 파악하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활용됩니다. 여기까지 바디웍 스트레치의 케이스 스터디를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는 기본 교육인 가이드 영상이었습니다. 케이스 스터디에 꼭 참여하시고 라이브로 진행되니 질문하며 같이 공유하는 시간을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